본 영상은 팟빵 해축팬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 블랙핑크 지수 씨가 이제 홀란드와 쿠팡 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영상이 대략 14분 정도 하는데 제가 어제 그 영상을 봤거든요.
네.
처음에 영상 보기 전에는 저는 사실 지수 씨가 부러웠습니다.
네. 아, 지수가 부러웠다고?
홀란드를 만났기 때문에.
아, <laughs> 이거 좀 신박한데? <laughs>
하지만 그리고 제 친구의 엄청 맨시티 팬 그분 아시죠?
예, 한번 뵀죠.
그 맨시티 분도 지수가 부럽다. 홀란드를 봤기 때문에.
좀 아닌데?
근데 제가 어제 그 영상을 봤어요. 쿠팡 플레이 올라온 영상을요. 아무리 봐도요, 홀란드가 부럽더라고요. <laughs> 저는요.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치.
그래갖고 저희가 조금 좀 웃긴 내절 주제로 좀 가져와 봤는데, 솔직히 블랙핑크 지수가 부럽냐 아니면 홀란드가 부럽냐.
이거를 왜 토론해야 되죠?
<laughs> 아니 나는 오늘 멤버가 많이 올 줄 알아서 이걸 해보자 했는데 이거 둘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일단은 지수가 부러운 입장도 한번 대보고 아니면 또 맨시티의 홀란드가 부러운 입장이 돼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한번 입장을 바꿔서 한 번씩.
네.
자, 일단은 선수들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나? 뭐 대전이니까 이것도 대전이니까 선수로 표현할게요.
뭐 어때 선수? 예.
블랙핑크 지수 씨의 프로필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프로필까지 읽는다고?
이거 <laughs> 네, 나무위키를 제가 찾아와서 적어놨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본명 김지수 씨입니다. 그리고 생년월일이 95년 1월 3일 생이십니다.
오,
빠른 년생이시고요.
음,
출생이 군포시 산본동에 사셨습니다.
오.
예, 그리고 본관이 경주 김씨 이런 것도 나오더라고.
<laughs> 와, 씨.
<laughs> 저는 본관이 다른 김씨인데 경주 김씨십니다.
이거, 나무 이게 뭐야? 이거 사생팬들이신 거 뭐야?
이거는 뭐 그 좋은 본관에 나오셨어요. 좋은 집안이십니다. 그 키가 162cm에 발 사이즈도 나옵니다. 235mm. 그리고 혈액형은 A형이라고 합니다.
음.
포지션은 리드 보컬입니다. 왜 포지션을 제가 적어놨냐면 홀란드는 포지션이 스트라이커죠.
<laughs> 와, 씨, 이거 미쳤다.
<laughs> 그러니까 포지션도 중요하다.
뭐야, 이거?
리드 보컬이시고, 그러니까 보컬이다, 보컬. 그리고 가족관계는 부모님이 계시고, 제가 성함을 적어놨는데 아니야, 부모님이 아니라 첫째, 둘째, 셋째가 있는데 김지수 씨, 그러니까 이제 블랙핑크 지수 씨는 막내더라고요.
아니, 부모님 성함까지 나와요?
그래서 김정훈 씨라는 형이, 그러니까 오빠가 있고, 그리고 김지윤 씨라는 <laughs> 언니가 있습니다.
아, 오빠가 있고. 아, 근데 제가 이거를 얼핏 그냥 봤는데 지수 언니분이 더 이쁘다라는 그거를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뭐 그런 얘기가 있대요. 네, 아니 근데 김지수 씨도 그렇게 이쁘신데 <laughs> 이게 얼마나 이쁘면 <laughs> 그런 얘기가 나오냐.
그러니까 얼마나 예쁘신 거야. <laughs> 얼마나 예쁘신 거야.
그래서 뭐 가족 관계를 했을 때는 뭐 5가구가 있다라고 했고, MBTI는 ISTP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인스타 팔로우 수가 중요하거든요.
음.
인스타 팔로우 수 7,473만입니다.
네, 이거는 현재 기준이고 아마 실시간으로 오르고 있을 거예요, 이분은.
네, 현재 기준.
<laughs>
이런, 야, 7,000 이게 체감이 안 돼. 이렇게 호날두가 1억을 찍은 지가 1, 2년 전인가?
맞아, 맞아요.
예. 어쨌든 대단합니다. 일단 블랙핑크가 뭐 세계적인 팝스타고 글로벌스타.
자, 글로벌 스타죠. 글로벌 스타.
제가 알기로는 지수 씨의 인스타 팔로우도 많지만 다른 멤버분들의 인스타 팔로우 수도 굉장하다는 걸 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는 조금 대단하다.
맞아요.
이거 나 이런 팔로우 수를 잘 못 본 것 같아. 예.
나도 처음 봐요.
예.
<laughs>
<laughs> 자, 두 번째로 이제 홀란드의 프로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명 엘링 브레우트 홀란드고요. 출생은 2000년 7월 21일입니다. 그러니까 네, 2000년생이죠.
아, 잠깐만. 2000년생이에요? <laughs>
우리보다도 <laughs> 동생이다. 그리고 블랙핑크 지수 씨보다 5살이 많다. 아, 적다.
음.
동생이다. 그 출생은 잉글랜드 요크셔 햄버의 웨스트햄 요크셔주라는 곳에 뭐야 이건?
하여튼 리즈 쪽이죠?
아, 그러니까 제가 요크 한번 다녀왔었거든요.
예, 예.
아, 근데 어쨌든 리즈 쪽입니다. 근데 이게 사연이 있어. 노르웨이 태생이잖아요.
네, 맞아.
그러니까 노르웨이 국적이잖아요.
국적이죠. 네.
근데 리즈에서 태어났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버지가 리즈에 뛸 때 엘링 홀란드가 태어났다고 합니다.
어. 아, 그쵸. 아버지가 축구 선수였죠.
네, 맨시티의 뭐 유명한 축구 선수였기도 했고, 그리고 또 리즈에서 뛸 때 홀란드 선수가 태어났기 때문에 출생은 거길로 나옵니다.
음.
근데 제가 또 찾아보니까 그러면 야, 영국에서 태어났으면 영국 국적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야?
뭔가 이중국적.
할 수 있는 거야 했는데 찾아보니까요, 영국 기준에서 보니까 그 태어난 걸 하면 국적을 취득할 수 있을 수 있대요.
예, 예.
근데 살아야 된대.
아, 영국은 그냥 국적 쉽게 안 주는구나.
근데 4살까지 엘링 홀란드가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잉글랜드에. 그래서 국적은 노르웨이입니다. 그리고 노르웨이 단일 국적이에요.
아.
그리고 신체는 195. 그리고 발 사이즈는 안 나와있지만 왼발이 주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키는 이겼네요.
<laughs> 키는 이겨야죠.
<laughs>
<laughs> 네, 그리고 포지션 아까 말했죠?
예.
스트라이커입니다. 그리고 팔로워 수. 아, 근데 엘링 홀란드도 많아.
그러니까 엘링 맞네.
현재 기준 3,434만 명.
아까 7천만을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별로 그렇게 뭐 그냥 맞네 이 정도 <laughs> 느낌밖에 안 들긴 하는데.
뭐 어쨌든 뭐 엘링 홀란드의 인스타 팔로워 수도 굉장히 많다라기 때문에 지수와 그리고 홀란드를 지금 한번 대전을 붙여보자. 자, 누가 부러울까?
음.
솔직히 블랙핑크 지수가 부럽냐 아니면 엘링 홀란드가 부럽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입장이신가요?
저는 아까 말했지만 홀란드가 부러운 것 같습니다.
아, 홀란드 부러운 입장인가요?
네, 홀란드가 부러운 이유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또 적어봤는데 1번부터 3번 이유가 똑같습니다.
아,
블랙핑크 지수를 만났기 때문이죠.
블랙핑크 지수를 만났기 때문에 당연히 부러울 수밖에 없죠.
자, 세 번 말하겠습니다. 블랙핑크 지수를 만났기 때문에, 블랙핑크 지수를 만났기 때문에, 블랙핑크 지수를 만났기 때문에.
나 너무 부럽다.
예.
나는 솔직히 말해서 블랙핑크 지수랑 홀란드랑 같이 인터뷰했다고 그러길래 와, 홀란드 너무 부럽다. 어떻게 블랙핑크 지수랑 같은 공간에서 숨을 쉴 수 있지? 라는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지수 씨가 뭔가 동양의 미에서 가장 가장 아름다우신다는 표현이 가장 맞을 것 같거든요.
아, 그쵸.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블랙핑크 지수를 만났기 때문에 그냥 홀란드가 부럽다라는 있고,
아, 그리고 따지고 보면은 블랙핑크 지수가 더 바쁠걸요?
그죠 사실은.
<laughs> 훨씬 바쁠걸?
<laughs>
아니, 홀란드가 시간을 내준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는 블랙핑크 지수가 시간을 내줬기 때문에 홀란드가 만날 수 있었던 거야.
야, 그게 맞지 않을까요 사실?
아니, 팔로스도 2배가 넘게 차이가 나는 상황인데, 2배가 넘게 차이 나는데, 이 사람, 물론 홀란드는 영국이 주 무대여서 뭐 영국 왔다 갔다 하고 지금 프리시즌 차, 아시아에 온 거지만, 블랙핑크 지수는 아시아, 동남아도 돌고, 미국도 돌고, 남미도 돌고, 유럽도 돌고 다 돌 텐데.
진짜 두 배가 넘어요. 아, 다 돌아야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말하다 보면요, 홀란드가 부럽다니까요. 그리고 또 홀란드가 부러운 이유가 지수 누나라 불렀어요. 그 인터뷰를 할 때 이제 동생이라 부르는 호칭을 또 가르쳐줬고 또 누나라 부르는 호칭에 대해서 가르쳐줬거든요. 그래서 엘링 홀란드가 지수 씨를 보고 지수 누나라는 표현을 썼어요.
음. 오.
그러면 지금 호영호재한 거거든요.
오.
야, 이 정도면 사실 우리가 그 블랙핑크 지수님 만나서 지수 누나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아니요.
절대 못 부르죠.
저는 누나라고 부르는 거 좀 별로.
아, 이제 나이가 한 더 많기도 하지.
아, 맞죠. 내가 많구나.
<laughs> 그죠?
<laughs> 아, 근데 내가 나이가 더 많네.
네. 아니 근데 저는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지수 누나라고 부를 수 없어요.
음.
지수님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해야지. 때문에 지수 누나라 불렀기 때문에 호영호재가 됐다라는 얘기가 있고, 또 말했지만 팔로워 수가요 두 배가 넘어요.
더 바빠요.
그러니까
이거 홀란드가 시간 낸 게 아니라니까. <laughs>
홀란드는 지금 상황이 홀란드가 좀 부러워.
어.
우와, 내가 블랙핑크 지수님을 만나서 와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사실은 틀리지 않을 수 있다.
그냥 전 세계 어디 길거리에 나가서 아무나 한 사람씩 붙잡고 이 두 사람 중 누굴 아는 사람 있을까요? 했을 때 홀란드 아는 사람보다 지수 아는 사람이 더 많은 거야.
더 많다. 아, 많다. 아니 왜냐면 인스타 팔로워 수만 해도 두 배가 넘게 있고 또 활동하는 무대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블랙핑크가.
더 많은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럼 이제 홀란드가 부러운 이유를 한번 이제 홀란드가 부러운 이유를 한번 이야기를 해봤으니까 지수가 부러운 이유를 한번 대보자.
아, 굳이 해야 되나요? 별로 안 부러운데 나는.
일단은 뭐 오늘 마음이 둘이 맞기 때문에 일단은 뭐 지수가 부러운 이유 뭐 그래서 적을 것도 별로 없습니다.
네.
예. 일단은 지수가 부러운 이유, 우리는 축구인이다.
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최다 득점자 홀란드는 만나봐야 된다.
아, 뭐 그렇죠. 축구 득점자 타이틀을 갖고 있으면 만나보면 한데 우리는 뭐 이미 소니를 갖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뭐 썩. <laughs>
근데 손흥민 선수 만나보진 못했잖아요 우리가.
아, 그렇긴 하죠.
예.
TV에서만 많이 봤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축구인 프리미어리그 최다골 그리고 그 득점왕 출신을 한번 만나봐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부러운 이유는 엘링 홀란드는 최다 득점자이기 때문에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이걸 제가 쓰긴 썼는데 엘링 홀란드 잘생겼다.
아, 인정합니다. 이거 저는 쿠팡 플레이 거기 가서 뭐 바로 앞에서 본 건 아니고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 본 거지만 제 카메라 나름 그래도 갤럭시 거에서 100배 줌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 30배까지 확대하면서 봤는데 홀란드 진짜 일단은 키가 커갖고 잘생겼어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홀란드가 축구하는 모습을 점점 보면 볼수록 잘생겨졌어.
아니 뭔가 잘생겼다는 건 외모적인 거에 그렇고 그냥 멋있어.
아, 멋있어.
멋있어 그냥.
아니요, 근데 저는 잘생겼다는 표현 맞다 생각합니다.
일단 뭐 그렇다 치는데 하여튼 난 멋있어.
<laughs> 아니, 멋있어는 진짜 맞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홀란드가 점점 보니까 아, 굉장히 매력 있고 그리고 진짜 멋지다라는 표현이 정말 잘 맞을 것 같은데 또 영상을 보다 보면 머릿결 자랑을 좀 하거든요.
아, 그쵸.
엘링 홀란드 머릿결이 좋다. <laughs>
아, 엘라스틴 했나봐요.
네. 그래서 지수 씨가 실제로 엘라스틴 했다는 자기가 전날에 <laughs> 엘라스틴 했다는 얘기를 해요 또. 그렇기 때문에 홀란드의 머릿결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부럽다. 홀란드의 머릿결을 보고 이거 부러운데? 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머릿결. 좀 반응을 좀 해줘요. 홀란드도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지수 씨를 만나도 그렇고 홀란드 씨를 만나도 그렇고 둘 다 부러운 상황이야 우리는.
아니, 내가 억지 공감이 안 돼갖고.
<laughs> 해야지 방송인데.
<laughs> 억지 공감. 아니, 방송으로 좀 살리려고 해서 얘가 아무리 생각해도 홀란드가 더 부러운데 계속 있잖아. 지수가 부러운 이유를 계속 생각 들어야 되니까 이거 좀 아닌데 싶어갖고.
아니 그동안 제가 사실 지수가 부러운 이유가 끝났어요.
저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오케이, 하나 해봐.
케빈 데브라이의 패스를 받은 덕배의 발을 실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덕배?
아, 좀 무리싸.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여기에 덕배가 전 사실 마음의 비율이 만약에 블랙핑크 지수님을 만날 수 있는 거 하고 엘링 홀란드를 만날 수 있는 거 했을 때 저의 마음은 7-3입니다.
오.
지수님을 더 만나고 싶어요. 7입니다.
<laughs> 나는 또 야, 이렇게 빌드업 하길래 난 당연히 지수가 3위고 줄 알았는데 덕배가 7인 줄 알았네.
<laughs> 아니죠. 블랙핑크 지수님 아니 저는 말했잖아요. 아까 그 쿠팡 플레이 영상을 보기 전까지는 홀란드 편이었다니까요. 근데 아니 보면 볼수록 지수님이 전 지수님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만약에 여기 케빈 데브라인하고 블랙핑크 지수님이잖아요. 저는요 6-4예요. 지수님을 보고 싶지만 그래도 좀 비율이 올라간다.
오, 그렇구나.
케빈 데브라인 얘기하니까 좀 그러네 저는.
저는 이게 살짝 다른 게 저는 펩 가르디올라였으면은
아! 야 이거 세다.
8이거든요.
8? 난 5 올 것 같은데.
펩 가르디올라 8이에요.
근데 펩 가르디올라 센데요?
저는 근데 애초에 맨시티 경기장에 뭐 홀란드 덕배를 보고 싶어서 가고 뭐 여러 이제 맨시티 선수 뭐 스톤스도 있고 뭐 여러 선수들 있는데 그 선수들보다 저는 펩 가르디올라 실제로 볼 수 있다는 게 더 좋았어요.
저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제 이런 상황을 전제가 하면 둘이 인터뷰를 할 수 있을 때 블랙핑크 지수님을 데려올 거냐 아니면 엘링 홀란드 데려올 거냐 아니면 펩 가르디올라 데려올 거냐 아니면 케빈 데브라인 데려올 거냐 이런데 저는 펩 가르디올라 올라오면 바뀝니다.
네. 네. 그래요?
4, 6이에요. 그러니까 펩 가르디올라가 높아요. 저는 근데 여기서 메시가 들어온다?
오.
그럼 솔직히 말하면 10, 0이에요.
아, 메시 10이야. 메시 10이야.
이게 블랙핑크 지수님한테 그게 아니라 저는 메시는 좀 다른 의미라 봐요.
아, 저는 메시를 일평생 한번 만나보는 게 정말 소원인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진짜 메시면 무조건 10이고.
예. 네. 단둘이 인터뷰할 수 있다면 메시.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엘링 홀란드 아직 약하다.
아, 그러니까 엘링 홀란드는 좀 더 크고 와라.
<laughs> 야, 너 부럽다. 야.
야, 지수 넘고 와라. <laughs>
야, 지수님이 더 부럽다. 야, 지수님보다 야, 너가 더 부럽다. 야. 그래서 제가 이제 친구랑 농담 삼아 얘기를 한 건데 뭐 둘 다 부럽습니다. 저희는 누구를 만나도 부러운데
아, 그쵸. 누구, 아이, 만나라도 정말 감지덕지하죠, 진짜.
저는 보니까요, 아, 홀란드 선수가 지수님을 만난 게 더 부럽다라는 생각이 더 드네요. 네.
지수님 혹시라도 축무위키를 보고 계시다면은 <laughs>
저희 그래도 <laughs> 저희가 축구 팟캐스트지만 블랙핑크 정도 데리고 올 수 있다면, 블랙핑크를 데려올 수 있다면, 아니죠.
정도? 블랙핑크 정도?
정도가 아니죠. 블랙핑크를 데리고 올 수 있다면 채널 명을 바꾸기로 하겠습니다.
아, 이딴 곳에 안 와요. <laughs> 너무 누추해.
죄송합니다.
네.
네.
그냥 댓글만 뭐 혼자 살포시 그냥 하트라도 달아주시면
네, 어쨌든 그래갖고 저희가 이제 뭐 <laughs> 주제를 뭐 솔직히 블랙핑크 지수가 부럽냐 아니면 홀란드가 부럽냐라는 얘기로 좀 한번 해봤는데, 네, 저도 홀란드가 부러워요.
그냥 결론 내리죠. 홀란드가 부럽습니다. 그냥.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홀란드가 이기기 쉽지 않네. 예, 예.
네, 맞아. 못 이겨.
펩 가르디올라하고 메시 정도.
와야 돼. <laughs> 그 정도 와야 돼.
근데 이게 문제는 축구인이 아니라면, 우리처럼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어쨌든 우리는 축구인이잖아요.
그냥 우리 축구인으로서 펩 가르디올라하고 메시 정도의 자존심이다. 이 정도는.
예. <laughs> 아, 그치.
<laughs> 이 정도는 내줄 수 없어. 우리도.
아무리 블랙핑크 지수 그분이 오시더라도 우리는 펩 가르디올라와 그래 메시를 더 만나고 싶다.
우리도 자존심은 있어. 네. 우리는 펩과 메시 정도에서는 저희가 합의 볼 생각이 있다.
맞나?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정말 만약 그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싶다 싶으시면 직접 오시는 게 <laughs> 저희가 되게 무례한 말이지만 직접 오셔서 네.
아, 네. 해명하시죠. <laughs>
<laughs> 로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초대해 주세요. 해명하러 갈게요.
<laughs> 네, 저희가 어디든 갈게요. 네. 아, 초대만 해주신다면 어디든 가시죠, 저희가.